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아빠킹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은 이누야샤! 옛날에 플래시 게임으로 하던 카드 게임입니다. 아, 일단 난이도는 저는 초고수기 때문에 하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캐릭터는 셋쇼마루. 자, 셋쇼마루. 셋쇼마루. 일단은 가영이의 패턴은 위쪽에 있으면 궁 쏘려고 안달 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위, 앞 간 다음에 가드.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제 내가 앞으로 가준 다음에 바로 투기신. 앞으로 왔을 때 얘도 앞으로 올 가능성 있다, 없다? 있다. 그 다음에 바로 요거 맞추면 게임셋. 끝나요. 끝났어. 끝났어. 이겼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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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셋! 나이스! 이거지. 나락 미륵이랑은 처음 상대해보네요. 앞으로 간 다음에 일단은 독화조 한번 깔아둘까? 얘 왠지, 아, 아니야, 독화조 말고 손톱으로 그냥 채찍질이나? 아니야, 무빙으로 한번 간만 봐보자. 어떤 스타일인지 봐야 돼. 앞으로 오네? 아, <laughs> 적당히 해라 진짜. 적당히 해. 어, 맞을 것 같은데 이거? 위로 올라오겠지? 왔다! 한 대 맞췄다. 나이스. 이거 한 대 맞췄어.
심리전 잘하는 줄 알았는데 유희왕 뜻이 삼 단지 놀이터로 나와 형.
미친! 아, 멋져 부르형님 처음 감사합니다. 와! 풍월 개아파 진짜. 와. 뒤로 한번 빠진 다음에 이거 해도 앞으로 오면 내가 잡을 수 있는데. 아, 이거 망했다. 아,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 쌌다 쌌다 쌌다. 와, 풍열각 노리겠다 이거. 밑으로 내려가야 돼. 풍열각 노릴 거기 때문에 풍열 쏘고 그 다음에 기업 써서 아마 기 채우거나 가드 같은 거 할 거니까 여기서 손톱으로 긁고 기 채우고. 미친 천재야 너? 너 천재니? 대단하다 진짜.
회전 회오리.
헐, 이거 뭐 가, 가불 상황 아니야 이거? 이거 가불 상황 아니냐 이거? 전체 범위 십오 뎀일 거 아니야. 그러면 죽을 텐데 이거 써서 그냥 같이 죽자. 무승부라도 하자. 그래, 같이 죽자. 승자는 없다. 리벤지 다시 가. 요거 한번 쓸게요. 아래쪽에 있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아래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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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와, 대박이다. 에이아이 쩌네.
와, 에바야. 위, 앞, 투기신. 맞아라. 아, 제발 앞으로 가주세요. 앞으로 제발 와주세요. 앞으로 제발 와주세요. 아, 대단한 놈. 소금 뿌리기. 와, 갉아먹기 미쳤다.
못 맞췄지롱.
아, 내 투기신. 아, 아, 이 판 망했어. 아래로 이동하지 않을까? 열려라 풍열 할 것 같은데. 밑, 주먹이 하면 얘는 위쪽에서 풍열, 그 다음에 내려오거나 뭐 움직임. 어, 풍열, 풍열, 풍열. 와. 아, 진짜 개 잘해. 와, 진짜 대박이야. 와, 너무 잘한다, 얘. 내려와라, 제발. 이걸로 한방역전 가자. 아, 내 투기신. 무빙 미쳤다. 아, 얘 왠지 세 줄짜리 여기 이렇게 잡는 거 쓸 것 같은데. 금강각을 노릴 수 없어요. 금강 저거 한 방에 죽이나 보다. 아래로 내려가고 가드 땡기자 그냥. 방어적이게 해야 될 것 같은데. 어, 십오 대 한 대 더 맞으면 죽는다. 어, 개 잘해. 아, 자, 따라오지 마. 야, 야. 와, 대단한 놈. 와. 와, 대단한 놈. 한 번만 다시 뜨자. 어, 나 진짜 억울한데? 야, 이거 하드 모드야, hard mode. Normal은 쉬운데. 오케이. One kill? One kill 각? 나왔어요, 님들. One kill 각? 죽여, 죽여, 죽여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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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봐, 해봐, 해봐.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이긴다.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이긴다. 가만히 있어! 짜! 찌! <laughs> 봤냐? 한 방이다. 한방충 이겨버렸죠? 산고. 아, 뭔 카드 나올까? 좋은 카드 나올까? 오!
방금 전설 카드.
나이스. 아, 더블. 더블 라이트 좋아, 더블 라이트. 일단 개돌 딱 들어간 다음에 바로 투기신 긁어. 아니야. 얘 아래쪽으로 점프할 것 같아. 이걸로 가자. 아! 개극혐인데? 와, 대단하다. 너 근데 여기 있으면 그 콤보 맞는 거야. 여기 있으면 <laughs> 여기 있으면 그 콤보인데? 어이! 투기신! 이걸로 끝이다! 채! 어리석은 녀석. 어, 카구라.
우와. 앞으로 두 번 간 다음에 위로 한번 이동 하고 한번 일단 간 봐볼까? 아니, 앞으로 두 번 한 다음에 한 방 주. <laughs> 투기신! 끝이다! 죽어! <laughs> 날먹스! 날먹스! 이것이 날먹스! 이누야샤다. 이누야샤? 이거 이번에도 각 나오냐? 미안. 앞으로 이동해주면 안 돼? 비인열주. 아, 십 호. 오, 한 대 맞췄다, 그래도. 아, 딜교 손해 없어요. 반반. 아, 일단 이거 아래로 이동해주는 게 낫겠다. 아래, 가드, 뒤. 미친!
새끼.
아! 아, 영댐, 영댐, 영댐. 와, 미쳤다. 잠깐만. 아, 아, 무서워. 쫄보 메타. 산운철조. 가드 할 때 채워주고. 힐 있어. 나 힐 있어. 힐 있으니까 일단 힐하고 가드 요거. 오케이. 야, 체력 채웠다. 후. 체력 많이 채워지네. 오케이. 존버 가자. 존버 가자. 존버 하면서 위쪽 라인 좀 대기 타도 될 것 같아. 바람의 상처? 온다, 온다, 온다. 육십. 힐로 위로 간 다음에 힐 채우고 다시 한번 기 채워. 좋아요. 좋아, 체력 구십! 나이스! 됐다! 다시 붙어? 다시 붙을까? 얘가 앞으로 온다는 가정하에, 아니야. 얘 내가 보기에 가만히 있으면서 공격 내밀 것 같진 않아. 일단 처음은 움직인다. 앞으로 이동을 해버릴까? 아예 뛰어넘어 버리는 거지. 아니다. 아래로 간 다음에 앞으로 두 칸, 그 다음 기 채우자. 어, 설마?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좀 위험한데? 어? 끝났다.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 수고요. 바이. 좋았어. 아, 좋았다. 잘했다, 잘했다. 좋았어. 이 존버의 승리다. 클리어! 이렇게 해서 이누야샤 플래시 게임 오랜만에 해봤는데요. 저의 날먹스로 클리어 해버렸네요. 자, 오늘 이누야샤 게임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